라이트 적중시켰습니다.
아, 바로 맞았어요. 끝났어요. 끝났습니다. 저거는.
라이트 제대로 꽂혔어요.
바로 맞았습니다. 1, 2. 돌려보내고 해야 되는.
라이트 적중시켰습니다.
그렇죠. 저렇게 보내야죠.
라이트 적중시켰습니다.
바로 저거죠.
다운까지 얻어내는 심승권.
브라보.
라이트 제대로 꽂혔어요.
오! 브라보!
로 맞고요. 아마추어.
아, 좋았어요.
오른손!
다운이에요. 아까 좋았어요. 카운터.
오른손 스트레이트 들어갔어요.
오, 제대로 맞았어요.
충격 있습니다.
제대로 맞았어요.
오른쪽으로 쳐주고 있고요. 오른쪽으로 돌아 바디!
아, 바디.
다운됐습니다.
자, 연타.
레프트 적중시켰습니다.
오!
이호준.
자, 10초 남았고요.
쓰러졌습니다.
다운됐습니다.
네, 이철 선수 라이트. 네, 레프트.
그러기 때문에 구승준 선수도 조심해야 돼요.
네, 바디 좋았습니다. 아, 네, 쓰러졌습니다.
의 느낌보다는
네, 김태가 경기 이어집니다. 네,
끝났어요.
대응이 되지 않았어요.
눈이 풀렸어요. 예, 눈이 풀려.
네.
이우민 선수도 지금 출혈이 좀 보이는 것 같아요.
네. 네, 다운인가요? 네. 아, 결국 다운까지 이어서
이 정도 높이만 딱 했으면 좋겠어요.
네, 하정우.
라이트.
네, 원투 좋았습니다.
또 들어왔어요.
네, 다운.
저 주먹의 빈틈을 노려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라이트 크게 들어왔어요.
계속해서 바디 공격을 이어나가고 있는 누차이에픔, 이에 응수를 하고 있는 윤대산 레프트 훅이 그대로 들어갔어요. 그렇습니다. 자신의 준비한 모습을 끝까지 보여줘야 됩니다. 끝까지 몰아넣고 있는 윤대산 선수 라이트.
자, 하정우. 네, 원투. 네, 잽. 이어가는 하정우.
충격 받았어요. 충격 받았어요. 수건 던졌어요.
아, 수건을 던지.
스트레이트 상당히 좋네요.
라이트 연결하면서 바로 다운하는 박상욱.
받아치기, 박상욱의 받아치기.
라이트 또 다운을 얻어냈습니다. 똑같이 바디 연결시킵니다. 장민혁. 바디 제대로 들어갔어요.
배 맞았습니다.
레프트 훅이었나요?
아유, 아유, 안 돼, 안 돼.
마지막 정리입니다.
다운됐어요.
다운됐습니다.
아, 원투 좋았어요.
레프트 들어갔어요.
크게 걸렸어요.
그렇습니다.
레프트 훅까지.
바디!
바디,
바로 몰아갔습니다. 바디!
아, 바디 맞았어요.
바디가
아, 다운이에요, 다운. 커버링을 많이 조심해야 됩니다.
강하게 원투.
아, 어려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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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려워요.
아, 계속 몰아붙입니다.
예.
네.
반 박자 빨라요. 치고 빠지. 아, 레프트.
아, 또 쳤습니다.
아, 강하게 라이트 다운됩니다.
아, 라이트 크게 맞았습니다. 다운되는. 아, 라이트.
왼손 강하게 들어갔습니다.
아, 오상원 라이트 컸어요. 크게 맞았어요.
예, 강하게 들어갔습니다. 심판이 잠깐 경기를 멈췄고요.
아, 지금 스탠딩 다운을 거네요. 스탠딩 다운.
스탠딩 다운이요.
예.
오른손 피해줬고요. 오, 왼손 이번에도 머리.
레프트. 아, 다운입니다. 다운.
다운됐어요. 루벤의 오른손. 왼손 바디.
아, 바디.
코너 쪽에 몰고 있는 진경민.
아, 라이트.
오, 예, 라이트 들어왔습니다. 쓰러지는 루벤.